샬롬, 금주의 속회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여러분과 제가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렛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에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아멘. 자, 오늘은 구원받은 성도 14만 4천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 요한계시록 14장 1절에 보면 요한계시록의 저자 요한은 시온산에 서 있는 어린 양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어린 양과 함께 서 있는 14만 4천 명의 사람들을 보았죠. 여기서 말하는 14만 4천 명은 바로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 믿음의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세상을 살아온 자들로서 모두 천국 백성으로 구원받은 자들이지요. 그러나 그들과 반대로 사탄을 숭배하고 사탄의 힘을 의지했던 사람들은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구원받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 세상에 도래할 하나님의 심판은 어린 양에게 속한 자와 또 그렇지 않은 사탄에게 종속된 자로 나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구원받은 믿음의 백성들을 대표하고 있는 14만 4천 명의 사람들은 과연 어떤 사람들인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 14만 4천 명의 구원받은 성도들은 바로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입니다. 본문 1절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이신 어린 양이 서 있던 거룩한 예배의 성산은 바로 시온산입니다. 여기서 시온산은 장차 오게 될 새 예루살렘을 의미하는 하나님 나라의 성전이 있는 곳이죠. 지금 그곳에 어린 양과 함께 서 있는 백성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여기서 14만 4천이라는 숫자는 이스라엘의 12지파에서 각각 12,000명씩 인침을 받은 사람의 숫자를 모두 합한 숫자입니다. 이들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도장이 찍힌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을 받은 믿음의 백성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로마서 14장 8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우리는 항상 우리의 인생이 주님의 것인 줄 믿고 그분의 이름을 우리 삶에 새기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마지막 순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시온산에 우뚝 서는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될 것입니다. 자, 둘째로 14만 4천 명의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입니다. 본문 2절 말씀에서 요한은 하늘에서 어떤 소리를 들었는데 그 소리는 많은 물이 흐르는 소리 같기도 하고 또 큰 천둥소리 같기도 하였습니다. 그가 듣기에 그 소리는 마치 거문고를 연주하는 사람들의 연주곡 같기도 하였습니다. 본문 3절 말씀에 보니 14만 4천 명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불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새 노래는 이 땅에서 구원받은 14만 4천 명의 사람들 외에는 아무도 부를 수 없다는 것이지요. 여기서 네 생물은 뛰어난 통찰력과 지적인 능력을 갖고 하나님을 보좌하는 천군 천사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장로들은 구원받은 성도들 전체를 상징적으로 표현해주고 있죠. 이들 앞에서 아름다운 찬양을 하는 자들은 바로 하나님께 택함을 입은 믿음의 백성이죠. 그래서 이 믿음의 백성들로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새 하늘에서 새 노래로 영광을 올려드리는 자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삶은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는 영광 가운데 거하는 연습을 하는 시간입니다. 이 땅에서 믿음의 백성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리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14만 4천 명의 구원받은 성도들은 바로 어린 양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본문 4절 말씀에서 14만 4천 명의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세상의 어떤 우상과 음행하는 삶을 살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과거부터 현재까지 저지른 죄 중에 가장 악한 것은 무엇이지요? 바로 그들이 하나님을 외면하고 우상을 숭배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결한 주의 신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순결한 신부는 언제나 신랑 되시는 예수님만 기다리며 준비하는 자들입니다. 다른 마음을 품지 않지요. 우리 역시 예수께서 기뻐하시는 순결한 믿음의 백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순결한 14만 4천 명의 사람들은 또 다른 중요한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그들은 항상 어린 양이 가는 곳마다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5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듯이 그들의 입에는 거짓이 없고 흠이 없다고 되어 있지요. 구약시대의 제사는 항상 흠이 없는 것이어야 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온전한 제물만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은 언제나 거짓된 세상 속에서 가장 진실되고 흠이 없는 모습으로 주님께 드려져야 할 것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신 것이 무엇이든지 항상 주님만 바라보고 따르는 백성은 언제나 하나님과 어린 양 되시는 예수께 첫 제물로 바쳐진 구원받은 믿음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은 믿음의 백성 14만 4천 명. 그들은 어린 양과 함께 시온산에 서 있는 거룩한 백성이며 언제나 주님 앞에서 흠없고 순결한 믿음을 갖고 새 노래로 찬양하며 날마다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따라가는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께로부터 구원받은 백성은 심판과 멸망의 때가 시작될 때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 나라를 찬양하며 가장 순결하고 흠없는 온전한 모습으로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입니다. 우리 모두 이번 주간에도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믿음을 잘 지켜 행하고 천국 백성으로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